여러분 안녕하세요. EJU Science TV의 정인선 강사입니다. 정말 정말 오랜만에 <laughs> 이렇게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리네요. 자, 오늘 여러분 EJU 시험 날이었습니다. 자, 유월 십팔일 그럼 EJU 시험 날이었는데, 자, 이렇게 선생님도 오늘 이렇게 시험을 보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다들 시험 본다고 고생 정말 많으셨고요. 네, 열심히 한 만큼 또 좋은 결과 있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험 어땠나요? 오늘 뭐 선생님은 이과만 쳤는데 그래도 이과에도 어, 그동안 시험에 많은 변화가 있어서 참 뭐 약간 놀라면서도 이제 또 이제 새롭게 EJU가 또 바뀌어가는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서 좀 재밌는 시험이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 좀 진작에 영상도 많이 올리고 뭐 여러분께 시험 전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도 많이 전달해 드리고 싶었지만, 네, 집안이 좀 정신이 없고 또 쌤이 <laughs> 또 요즘에 좀 쌤이 정말 바쁘게 살고 있어서 뭐 몇몇 수업은 빼고는 지금 거의 네, EJU 활동은 이제 하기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대학원도 이제 마치고 본격적으로 EJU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 좀 개인적인 사정이 좀 길어지는 관계로 이렇게 좀 영상으로만 <laughs> 인사드리고, 그리고 또 수업이라든지 질문이라든지 이런 문의 있으시면 얼마든지 네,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좋은 상담 해드릴 수 있으니까 얼마든지 연락을 주시면, 유튜브로는 자주 못 보지만 네, 우리 뭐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선생님이 최선을 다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험은 어땠느냐? 선생님 간단한 선생님 평을 뭐 몇 가지 남겨드리겠습니다. 일단 물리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자, 물리 역학부터 재미있는 문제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 원판에 이렇게 실 세 개가 이렇게 있고 장력을 구하라 라는 문제가 있죠. 그건 Y축으로서의 이제 T 코사인 삼십과 그리고 아래쪽 엠지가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T 코사인 삼십이 세 개고 아래쪽 엠지가 같다라고 풀면 네, 바로 풀릴 거고요. 그리고 또 두 개의 물체가 테이블 모서리 사이에 이렇게 고정도르래가 있고, 자, 정지해 있을 때 티 제로고 움직일 때 티 원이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전체적인 가속도를 보시면 여러분 금방 또 찾으실 수 있었을 겁니다.
또 그 외에도 뭐 또, 또 이렇게 육십 도 기울어진 상태에서 충돌을 일으켜가지고 A와 B가 했는데 B가 떨어질 때 어느 정도의 속도로 바닥에 도달하겠느냐라는 것도 있었고요. 막 그런 것들도 참 재미있었죠. 질량이 같은 물체가 탄성 충돌을 하니까 이제 떨어지는 물체의 속도를 그대로 갖고 튕겨나갈 거다라는 것을 잘 이용하시면 됐었을 겁니다. 그러면 또 문제가 또 금방 풀렸을 겁니다. 그래서 좀 신선한 문제들이 좀 많았다. 기존의 그 센터 시험 문제지에서 볼만한 문제들보다는 조금 새로운 개념이 많이 도입되었고, 그리고 또 새로운 방식이 좀 많이 접근이 되어서 복잡한 구조를 잘 이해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지 않았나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문제 자체나 아니면 그 사용하는 공식 자체가 어려워진 건 아니었고, 그냥 문제를 표현하는 방식에서 제가 되게 기존의 기출문제와는 다, 다른 다양한 방법이 좀 적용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 본 학생이라든지 아니면 기출문제만 공부했던 학생들에게는 조금 어려, 어렵게 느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열역학도 보시면 처음에 비열 문제가 나오죠. 열 용량을 가진 그릇에 물을 넣었더니 팔십 도씨가 되었고, 거기다 얼음을 넣었더니 얼음이 녹고 몇 도가 되느냐 라고 하는 문제가 있는데, 이것은 영 도를 기준으로 문제를 접근하시면 조금 문제가 수월할 겁니다. 즉, 용기와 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영 도까지 기준으로 봤을 때 얼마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얼음이 녹을 때 얼마의 에너지가 드느냐, 그리고 남은 에너지를 가지고 이제 삼백 그램의 물, 백 그램의 물과 이백 그램의 얼음이 다 물로 변했을 때 온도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로 계산하시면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 또 부피를 이분의 일로 줄였을 때 단열 변화, 등온 변화, 정압 변화 세 가지 중에서 어떤 게 더 일을 더 많이 하느냐 적게 하느냐 이렇게 따지는 거 있었죠. 그거는 피브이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금방 해결이 됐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제 자체는 전혀 어렵지는 않은데 여러분들이 표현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어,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낯서는 문제들이 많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파동 역시도 되게 재밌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이런 사인 그래프에 있었고 영 점 일에서 일 점 일까지의 거리를 얼마큼 재느냐 뭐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어렵지 않게 보실 수가 있었고요. 또 우리 종파의 횡파적 표현이 또 나왔었죠. 가장 밀한 곳이 어디냐, 가장 소한 곳이 어디냐. 그거는 네, 앞으로 가느냐 뒤로 가느냐를 잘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점을 지나는 구간이 어디에 있느냐를 찾아보시면 쉽게 또 접근이 되겠죠. 또 어, 독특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거울에 반사되어서 빛이 이렇게 되돌아오는데 중간에 있는 거울이 세타만큼 기울으면 어떻게 되느냐. 자, 각속도 오메가로 기울어졌을 때 이때의 C를 어떻게 표현하느냐. 요거는 문제만 잘 읽어보면 되게 쉽게 표현이 가능한데, 여러분 이 그림에서 혹은 이 문제를 표현하는 방식에서 여러분들이 약간 겁을 먹지 않았는가 조금 염려가 됩니다. 자, 전자기도 되게 <laughs> 재밌는 문제가 많이 나왔습니다. 뭐 기본적인 문제는 되게 다양했는데 어, 가장 인상에 남는 것은 콘덴서 문제였고요. 콘덴서 문제가 조금 난이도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C 이분의 일 C, 삼분의 일 C가 있고 여기 C와 이분의 일 C 사이의 전압이 얼마냐 이렇게 찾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거는 이제 전하량 일정의 법칙을 이용하시면 되겠죠. 콘덴서와 콘덴서 사이는 고립된 부분이니까 거기에 전하량은 충전이 되어 있지 않다면 영이다라는 것을 기준으로 상-, 생각을 해서 V에서 X, X에서 Y라는 미지의 엑스, Y의 전압을 생각해서 계산을 풀면 X라고 하는 전압을 찾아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이거는 에센스 문제지에 잘 설명이 돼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금방 이해가 될 겁니다. 그 외에도 전자기 문제가 되게 다양하게 나왔는데 어, 표현하는 게 되게 어려웠던 것들 중에 하나가 그래프, 그러니까 여기 직선 도선 두 개가 있고 그 사이에 Y축 방향의 자기장이 이런 식으로 나왔다. 나왔죠? 뭐 삼차함수 그래프처럼 이렇게 나온 그래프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해석할 거냐? 자, Y축 방향의 자기장이기 때문에 우리는 영이 되는 부분에서 얘네들이 소거가 된다. 완전히 소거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직선 도선에서 만들어지는 자기장 이 파이 D분의 I 라고 하는 식을 이용하시면 여러분들은 훨씬 쉽게 풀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문제 자체를 푸는 데는 몇 초가 안 걸려요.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원자 파트 문제가 있었는데 뭐 알파 붕괴, 베타 붕괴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알파 붕괴가 어떻게 되고 베타 붕괴가 어떻게 되는지 정확하게 아신다면 더하기 빼기 문제죠. 알파 붕괴, 베타 붕괴는 여러분들 뭐 기존에서도 몇 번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익숙하게 보셨을 건데 알파 붕괴와 베타 붕괴를 동시에 계산하는 것에 좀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한 번 더 네, 다시 한번 살펴보셔서 십일월 달에 혹시 다시 나올 리는 없어요. 똑같은 문제는 다시 안 나오니까. 만약에 다음 시험에 또 나온다 하더라도 잘 풀 수 있게 준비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화학은요, 첫 번째 문제부터 좀, 좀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일일이 또 세아리는 문제였죠. 자, 전자의 개수가 같은 것끼리 찾아라 라고 했는데, 네, 엔에이치 쓰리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전자가 열 개로 같죠. 그러니까 플러스 이온, 양이온과 마이너스 음이온이 전자가 하나 더 추가되고 빠지고 라고 하는 것을 조금 더 잘 익숙하게 계산하셨다면 금방 나왔을 겁니다. 하지만, 네, 귀찮죠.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이 번 문제가 비율 A to B, 그러니까 이 대 일의 비율이 나온다라는 것을 여러분은 잘 찾을 수 있어야 될 겁니다. 자, 칠십일 대 뭐 이십구의 뭐 질량비를 가지고 있고 원자량의 비가 일 점 이 배가 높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을 겁니다. 그 뭐 곱하기만 좀 해주시면 질량비가 거의 이 대 일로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을 거고요. 또 우리 분별 깔때기에 뭐 수용액과 핵산을 넣어서 물질을 분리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거는 당연히 특정 용매에 녹느냐 안 녹느냐 하는, 용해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성질을 이용한 분리 방법이기 때문에 추출이 맞고, 그리고 또 핵산은 물보다 밀도가 작기 때문에 위에 뜨는 게 맞겠죠. 그리고 또 무기로 넘어가서 어, 물에 녹지 않는 산성산화물을 찾아라 라고 했으니까 산성산화물이니까 비금속 산화물을 찾으셔야 되고요. 또 그러면 비금속 산화물은 두 개가 나올 겁니다. 일 번과 마지막 번호였는데 육 번인가? 네, 에스아이오투랑 네, 피포오텐이죠. 피포오텐은 물에 녹아서 인산이 된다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산화규소가 녹지 않는다라는 것을 잘 아셔야 되겠죠. 산화수 문제는 늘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원되는 것 중에서 그 중에서 변화량이 제일 작은 걸 찾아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화수를 계산해 보니까 뭐 환원되는 것도 있고 산화되는 것도 있고 변화가 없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변화폭이 절대치가 제일 작은 걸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마이너스치가 크다라고 해서 네, 찾으시면 안 되겠죠. 자, 그리고 되게 황당한 문제도 <laughs> 나왔습니다. 자, 전기분해에서 자, 니켈과 구리의 자, 전기분해였는데 그러면 구리에 니켈이 맵기 도금이 될 건데 그 두께가 얼마냐라는 이런 귀찮은 문제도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계산을 하는 방법을 잘 여러분 이해를 하시고 넘어간다면 단순히 계산 문제지만 이 계산이 수식이 좀 깔끔하게 떨어지지 않아서 선생님도 이제 풀다가 이제 에이 몰라 귀찮아 그러면서 <laughs> 막 이렇게 넘겼던 기억이 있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실 때, 어, 이런 문제들이 좀 난이도가 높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하지만 이런 문제들이 개념이나 아니면 이 문제를 접근하는 방법에서 이제 어려운 것들이 아니라 계산하기가 귀찮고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또 시간이 뺏기니까 또 긴장감이 더 들겠고, 긴장감이 더 드니까 이제 집중을 또 잘 못하고 또 마지막 문제 놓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또 생겼을 겁니다. 네, 그리고 육 위로 넘어가서는 또 재밌는 문제가 있었죠. 씨 포 에이치 에잇의 이성체를 찾아라. 그리고 입체 이성체는 다 각각 계산하라 라고 했죠. 씨 포 에이치 텐은 알켄으로 보면 cis-trans 이성체를 포함해서 네 개가 나올 겁니다. 하지만 시크로 알칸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 더 추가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또 육 위에서 복합적으로 물어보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씨에이씨 투 탄화칼슘이 네, 물에 의해서 분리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물에 의해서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잘 이해를 하시고 계신다면 하나하나 찾아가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 일단은 씨에이오에이치 투와 그리고 씨 투 에이치 투로 이렇게 나오겠죠. 즉 아세틸렌과 네, 수산화 칼슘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아세틸렌 같은 경우에는 철에 이제 어, 철촉매를 이용해서 삼중합이 되기 때문에 벤젠이 될 거고, 벤젠에다가 황산을 넣게 되면 우리 벤젠 술폰산이 되었을 겁니다. 아세틸렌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반응을 시키게 되면 비닐알코올이 나오게 되고, 비닐알코올은 불안정하기 때문에 아세트알데히드가 나올 거고, 아세트알데히드를 산화시키면 아세트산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뭐냐, 아세트알데히드가 답이었던 것 같은데, 아세트알데히드는 메탄올을 산화시키는 게 아니라 에탄올, 탄소가 두 개인 에탄올을 산화시켜야 구할 수가 있겠죠. 또 마지막으로 고분자, 항상 선생님이 강조하지만 고분자의 경우에는 여러분 무슨 중합에 의해서 무슨 결합이 나와 있느냐, 즉 축합 중합을 통해서 에스테르가 나온다, 축합 중합을 통해서 아미드 결합이 나온다, 뭐 이런 거는 무조건 기억하고 계셔라 라고 했었습니다. 자, 근데 이번에 딱 나온 게 축합 중합을 이용한 게 누구냐라고 물어봤죠. 그러면 여러분들 아시는 대로 대답하시면 됐을 겁니다. 자, 화학은요, 전체적으로 좀 봤을 때 개념 자체는 어렵지는 않은데 개념 자체는 기존과 동일합니다. 하지만 첫 번째 계산 문제가 굉장히 복잡해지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계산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복합적인 개념을 물어보는 애들이 많았습니다. 아까 전처럼 변화가 하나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다음 변화로, 그 다음 변화로 됐을 때는 어떠한 성질을 가진 물질들이 나오느냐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셨어야 됐었죠. 자, 그래서 화학도 난이도가 조금 많이 올랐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딱 봤을 때 쉽게 풀리는 문제들이 아니라 조금 더 고민하고 조금 더 연필을 써서 계산을 해야 되는 문제들이 많이 나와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렵게 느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생물도 잠깐 생물 봤는데 뭐 그렇게 뭐 깊게 풀지는 못했고요. 첫 번째 문제, 효소에 대한 문제가 많았죠. 효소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에 대해 아시는 대로 대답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또 오페론에 대해서 자세히 나왔습니다. 오페론에 대해서 여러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고 그 구조와 역할 그리고 명칭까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됐습니다. 그리고 biome에 대한 문제도 있었어요. 그 biome이 여러 가지 물질이 있는데 그 강수량과 그리고 기온에 따라서 어떻게 이름이 정해지고 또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이해를 하셔야 됐었고요. 또 연체동물의 학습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용 자체는 그렇게 크게 어려운 점이 없었는데 일단은 문장이 많이 길어졌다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예시라든지 실험 과정들이 설명이 되는데 그러한 실험 과정들이 페이지 전체적으로 설명이 되고 있으니까 그 문장들을 읽고 해석하고 그리고 또 이해를 하다 보면 많이 시간이 걸렸을 거고, 또 만약에 이 실험이 낯설다면 이 문제가 굉장히 어렵다고 느껴질 수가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차근차근 읽고 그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셨다면 기본 개념은 크게 다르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쉽게 접근할 수 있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세포 구조라든지 세포 구조의 명칭과 그리고 역할들, 또 아미노산에 대해서 또 이렇게 자세히 물어보는 문제들이 많이 있어서 참, 네, 예전보다는 생물도 많이 달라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전까지만 해도 생물하면 기존의 과거 기출 문제들을 많이 차용해서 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즉 옛날에 나왔던 문제가 다시 나오기도 하고 약간 번호만 바뀌어서 조금 개념은 같고 뭐 의도도 같은데 답만 달라지는 문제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서 참 생물 응시자가 적다 보니까 이제 생물 문제 개발도 참 적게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자, 이번 시험에서는 진짜 생물도 되게 다양한 문제가 나오고 있다, 또 새로운 문제가 많이 개발되고 있다라는 것을 많이 느껴서 생물도 단순히 여러분들 개념만 알고 접근하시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전까지만 해는 그냥 뭐 개념 알고 좀 몇 개 기출문제 좀 풀면 고득점이 충분히 가능했는데 이제는 좀 다양하게 접근할 수 있는 문제들이 많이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EJU 생물 문제는 좀 구하기가 좀 쉽진 않지만, 비슷한 것도 이제 구하기는 쉽진 않지만 어, 다양한 문제를 많이 접근해 보시고요. 뭐 한국의 생물 문제라든지 아니면 센터 시험, 어, 이제는 뭐 공통시험이라고 하지만 그 시험의 문제들도 좀 많이 접근하셔서 EJU까지 수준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본고사를 대비하는 문제도 여러분들 많이 네, 살펴보셔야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래서 전체적인 EJU 평평을 하면 예전보다는 조금 문제가 다양해지고 좀 복잡한 사고를 원-, 요구하는 문제들이 많아졌다라는 것은 네, 맞고요. 그리고 이번 시험은 난이도적인 면에서는 한 중에서 중상 정도밖에 되지는 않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체감 난이도는 어려웠겠죠. 당연히 이렇게 다양하고 복잡한 형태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기존의 기출문제와는 조금 난이도가 올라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 내용을 정확하게 여러분 파악을 하시고 이해를 잘 하시고 접근만 잘 하셨다면 문제는 네, 뭐 쉽게 쉽게 풀리는 문제, 진짜 물리 문제도 진짜 몇 초 안에 풀리는 문제들이 되게 많았기 때문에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낮다라고 보기에는 어려웠던 게 기존과는 좀 많이 접근 방식도 달랐고 어, 여러분들이 또 당황해하는 문제들이 좀 몇 가지가 있었기 때문에 네, 한 중간 정도, 높아봤자 한 중상 정도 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EJU 준비하면서 많이 힘들고 어렵죠. 그래서 선생님도 많이 도움 드리려고 이제 뭐 이렇게 유튜브도 찍고 뭐 전화 상담도 하고 있고 그리고 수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도움이 필요하거나 하시면 언제든지 상담 전화 그리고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네, 얼마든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으로 자주 못 만나는 것은 선생님도 정말, 정말 아쉽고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어, 사정이 빨리 좀 나아지는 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뭐 공부하고 또 영상으로서 만나는 날을 다시 한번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여러분 다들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학과와 학교는 얼른 정하시고 지망이유서와 본고사도 준비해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시험이 끝났다고 해서 입시가 끝난 건 아니라는 거 잘 아시죠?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지망이유서에 대한 빌드업을 해두셔야 나중에 원서 쓸 때 훨씬 더 수월하게 뭐 면접과 지망이유서를 준비할 수 있다는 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것에 대한 질문도 얼마든지 환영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또 다시 만나도록 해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 아직 살아있습니다. <laughs> 아직 망한 거 아니에요. 문 닫은 거 아니야. 그래서 네, 구독 취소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에 다시 만나요. 그럼 우리 안녕.